여섯 명이서 모두 함께 덤비는 건 좀 그러니 모두 울트라맨 타로에게 힘을
쏴!
그럼 간다, 타로.
쇼와치! 듀아! 쉣! 샤! 튀아!
스파 울트라맨 타로.
쏴! 자, 덤벼라 오브! 쏴! 자! 하! 쏴! 쏴! 자! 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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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! 캬!
아직 부족한 듯하지만 확실히 보였다. 네 녀석에겐 한계를 뛰어넘는 가능성이 있다. 이제 그만 가도 좋다.
다시 한번 우리들의 울트라 형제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다시 불러라. 그땐 또다시 달려갈 거니까. 쏘! 쉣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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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!